안녕하세요, PS입니다. 어제 플레이오프 진출팀 리뷰 영상에 이어 오늘은 여러분이 플레이오프 밴 픽 단계를 더 재미있게 볼 수 있도록 밴 픽 기본 가이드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원래 오늘 있었던 플레이오프 첫 경기가 진행되기 전에 밴 픽 가이드 영상이 업로드 되었다면 더욱 좋았겠지만 코로나 이슈 때문에 제작에 지연이 생기면서 하루 늦어졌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대신 오늘 경기 밴 픽 양상까지 예시로 넣어두었으니 좀 더 이해하시기엔 편하실 겁니다. 그리고 어디까지나 기본적인 틀입니다. 어제 살펴보았듯 팀마다 강점이 있는 픽은 다르기 때문에 기본 틀을 기반으로 맛을 첨가하는 과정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셔야겠습니다. 밴 픽은 우선 어떤 챔프들을 밴할지부터 살펴보는 게 중요하죠. 1phase ban 단계에서 어떤 픽들을 보통 밴하는지부터 보겠습니다. 먼저 1phase 고정 밴 카드에는 트페와 캐틀이 있습니다. 12.5 패치로 진행된 21경기 중 각각 20경기, 19경기가 밴이 되었습니다. 트페는 텔레포트 패치 이후 너무나도 높아진 궁극기 value 그리고 확정 CC기의 이점까지 프로팀에서 선호하지 않을 수 없는 픽입니다. 캐틀 또한 bottom 라인전을 매우 강하게 가져가면서 확실한 주도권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밴율이 매우 높습니다. 이 두 챔피언은 사실상 게임 플레이 내에서 보기 어려운 챔피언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이중 트페의 밴 우선도가 조금 더 높으며 케이틀린의 경우 최근 밴 우선도가 조금은 떨어지지 않았나 하는 의견도 나오고 있으나 여전히 최우선 밴 카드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레드팀에서 이 두 카드를 밴하는 양상이 나오겠죠. 그 다음 밴 카드로는 제리, 헤카림, 라이즈 정도가 있을 텐데요. 모두 1phase에서 밴이 자주 되는 챔피언들입니다. 이중 제리의 밴 픽 양상이 상당히 재미있는데 제리는 12.5 패치 16번의 밴 중 15번이 레드팀에서 밴이 되었습니다. 한편 선택된 7경기는 모두 블루팀에서 등장을 했는데요. 이는 제리가 트페, 캐틀처럼 최우선 견제 대상은 아니지만 일단 풀리면 선pick하기에 매우 충분한 카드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12.5 패치 기준 7경기 등장하여 6승 1패를 기록하였기 때문에 이번 플레이오프에서 밴 우선도가 더 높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약 풀린다면 블루팀 1pick으로 우선순위가 가장 높습니다. 다음으로는 헤카림, 라이즈 정도가 있는데요. 라이즈는 빠른 라인 푸시로 인한 주도권, 항상 먼저 합류할 수 있다는 이점, 그리고 그로 인한 전략의 다양성 증가 등 여전히 티어가 높은 픽입니다. 한편 헤카림 또한 22경기 중 16경기가 밴이 되었고 대부분 1phase에서 등장을 하여 우선도가 매우 높았습니다. 그런데 12.5 패치 0승 6패를 기록하여 조금 티어가 내려간 것이 아니냐 하는 의혹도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뒤에서 다시 설명을 드리겠지만 아리, 헤카림과 같은 돌진 조합이 자주 등장하고 있었고 이를 받아치기 위한 자야, 레나타, 라칸 등의 챔피언들이 등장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플레이오프에서 티어가 조금은 내려갈 수도 있겠지만 밴 픽률 측면에서 1tier 카드인 어찌 보면 팀마다 해석이 갈리는 카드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에 비해 운영적인 강점을 가지고 있는 라이즈는 여전히 1tier급 챔피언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트페, 캐틀, 라이즈, 제리 정도까지 총 4개의 밴 카드가 1phase에 등장하게 됩니다. 이외에 남는 밴 카드는 1phase pick 우선도가 높은 픽들이 상황에 따라 밴 카드에 등장하거나 팀마다의 시그니처 픽들로 채워지게 되니 남은 부분은 1phase pick으로 자주 나오는 챔피언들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1phase에 등장할 만한 픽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ban phase에서 집지 않았던 챔피언 중 1phase pick 우선도가 높은 챔피언들로는 아리, 징크스, 노틸러스, 리신, 볼리베어, 레오나, 아펠리오스, 레나타, 비에고, 자야, 르블랑 정도까지가 있습니다. 여기부터는 포지션별로 언급을 드리겠습니다. 1phase pick의 기본 틀은 원딜을 먼저 뽑은 뒤에 정글 챔피언들을 나눠 가지며 mid 서폿을 섞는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여기서 원딜 픽은 두 가지의 경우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레드팀에서 제리를 밴한 경우 또는 제리가 밴이 되지 않아 블루팀에서 1pick으로 가져간 경우 두 가지가 있을 텐데요. 1번의 경우 징크스, 아펠 갈라먹기 구도가 가장 일반적으로 등장을 합니다. 2번의 경우도 크게 다르지는 않게 제리를 뺏긴 팀에서 징크스 혹은 아펠을 가져오는 식으로 플레이를 하죠. 그런데 12.5 패치 징크스의 성적이 1승 11패로 매우 저조했기 때문에 플레이오프에서 티어가 내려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리고 징크스 대신 주목할 만한 원딜은 바로 자야입니다. 12.5 패치 기준 7승 1패를 기록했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헤카림을 필두로 한 돌진 조합의 카운터로 굉장히 티어가 많이 올라왔습니다. 라인전도 꽤나 강력하며 별다른 케어가 필요 없고 최근 메타의 카운터 역할도 가능하니 티어가 높아질 수밖에 없는 픽이 되어버렸죠. 원딜 풀은 징크스, 제리, 아펠, 자야 4명의 챔피언 중에서 해결을 한다 보시면 되겠고 케이틀린이 살아있다면 캐틀 상대로 진 정도가 조커 픽으로 등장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정글 풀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두 가지 경우로 나눌 수 있습니다. 헤카림이 밴된 경우와 헤카림이 밴되지 않은 경우인데요. 먼저 1번 상황에서는 리신, 볼리베어, 비에고 세 챔피언 중 두 챔피언을 나눠 가지는 상황이 자주 나옵니다. 그리고 2번 상황에서는 헤카림 상대로 리신 혹은 볼리베어 정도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신짜오가 너프된 이후에 선호도가 매우 떨어진 지금 리신과 볼리베어 그리고 비에고까지 티어가 높아졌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중 리신에 대해 조금 더 주목을 해봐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12.5 패치에 진행된 12경기에서 10승 2패의 성적을 거두었고 헤카림의 입지가 흔들리는 상황 속에서 리신에 대한 밴 픽 우선도가 올라갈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특히 경쟁자로 존재하는 볼리베어는 성격 자체가 헤카림과 크게 다르지 않아 지금의 밴 픽 흐름에서 충분히 대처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이외의 정글 풀로는 언급드렸던 비에고의 티어도 상당히 올라와 있고 2phase의 리신, 볼베 등이 밴이 되었다면 신짜오도 등장할 가능성은 남아 있습니다. 이런 면에서 각 팀마다 톡톡 튀는 정글 픽들을 조커 픽으로 숨겨놨을 가능성이 있는데 가장 예측하기 쉬운 건 젠지의 뽀삐 정글 정도가 있겠죠. 다음은 서포터입니다. 서포터 풀은 노틸러스, 레오나, 카르마 정도가 1tier 서포터라 볼 수 있고 그 외에 1.5tier 라인으로는 라칸과 최근 티어가 상승한 레나타, 쓰레쉬 정도가 있겠습니다. 일단 이 라인업의 챔피언들 모두 승률이 준수한 현 시점에서 서포 풀은 이 안에서 해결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우선 티어권 챔피언 중 카르마는 팀별 선호도 차이가 꽤나 크게 드러납니다. 브리온, T1, 담원의 서포터들이 카르마를 자주 사용한 반면 젠지, DRX, 광동 프릭스의 서포터들은 카르마를 크게 선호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선호도 차이에 의해 카르마의 밴 우선도가 높아지기도 하고 반대로 낮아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카르마를 뽑기만 하면 자연히 bottom 주도권을 가져올 수 있으므로 서포터 중 가장 tier가 높다 봐도 무방하겠습니다. 만약 카르마를 배제한다면 일반적인 서포트 구도는 노틸러스, 레오나 나눠먹기 구도입니다. 이 두 챔피언은 1phase ban을 하기엔 애매하나 2phase로 넘길 경우 ban이 될 가능성이 높아 서로 가져가는 상황이 자주 연출됩니다. 한편 전체 패치 버전에서 29전 19승 10패를 기록해 승률 65.5%를 달리고 있는 라칸도 플레이오프 진행에 따라 tier가 올라갈 수 있는 pick입니다. 라칸은 최근 tier가 올라온 자야와도 시너지가 있고 받아치는 조합을 짤 때 키 카드로 활용될 수 있기 때문에 주의 깊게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은 mid 라인입니다. mid는 어떻게 보면 챔피언 풀이 가장 넓으면서도 tier권 챔피언이 확 정해져 있다라고 보기도 어렵습니다. 우선 최근 가장 자주 등장한 pick은 아리인데요. 아리는 1phase ban에서도 어느 정도 등장을 할 수 있고 선호도가 꽤나 높은 pick이었습니다. 하지만 12.5 패치에 진행된 경기에서 승률 33%를 기록하여 tier를 조금 낮게 매겨야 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그 대신 tier가 조금 더 상승했다고 볼 수 있는 챔피언은 르블랑입니다. 12.5 패치 6승 1패를 거두었고 원래도 tier가 높은 pick이니 라이즈가 ban이 된 경기에서 특히 주목해 볼만한 pick입니다. 그 외에는 백스 정도가 무난한 pick으로 뽑히고 있네요. 이렇게 보면 기본적인 mid pick은 트페, 라이즈, 르블랑, 아리, 백스 등의 합류 이점이 있는 챔피언이 tier권에 들어온다 보시면 되겠고, 나머지 가능한 pick 라인으로는 코르키, 베이가, 빅토르 등 상황에 따라 얼마든지 등장할 수 있고 swap 심리전이 가능한 아칼리까지도 얼마든지 등장할 수 있습니다. 라인 swap 측면에서 빼놓을 수 없는 또 다른 챔피언이 있죠. 바로 제이스입니다. 자연스럽게 top 라인으로 넘어가 보자면 보통 top 라인은 ban pick 우선도가 가장 밀리게 됩니다. 압도적인 OP 카드가 없고 상성관계가 뚜렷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아칼리, 제이스와 같이 라인 swap이 가능한 챔피언은 1phase에 빠르게 뽑히기도 합니다. 특히 제이스는 선수 숙련도에 따라 무상성 이야기도 충분히 듣는 pick이고 T1 측에서 선pick으로 매우 자주 활용하고 있죠. 나머지 챔피언들은 트린다미어, 그레이브즈, 그라가스까지가 메인 top 챔피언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최근 그라가스가 tier가 조금 올라온 감이 있고 이에 대항하기 위한 아트록스까지도 2tier top 챔피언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 외에는 무난한 나르, 레넥톤, 카밀과 제이스를 카운터치기 위한 말파이트, 사이온, 그리고 조커pick 케넨까지가 top 라인에서 등장할 수 있는 챔피언입니다. 그러면 실제 경기를 통해 오늘 짚어본 ban pick의 틀을 복습해 보겠습니다. 오늘 플레이오프 ban pick은 12.5 패치의 흐름을 반영한 듯 1phase ban에서 헤카림이 등장하지 않았고 리신을 ban하는 쪽으로 흘러갔습니다. 제리는 ban이 되지 않아 당연하다는 듯 blue팀에서 1pick으로 1경기에 등장했죠. 또한 브리온 측에서는 자야라칸을 먼저 가져오며 담원 쪽 헤카림 pick을 껄끄럽게 만드는 모습을 보였고 이에 정글 pick은 볼베 비에고 구도로 나타나게 됩니다. 1phase에선 큰 틀을 크게 벗어나지 않는 모습이었고 이후 코르키를 보고 루시안을 뽑고 아칼리를 보고 아트록스를 뽑는 구도가 이어졌습니다. 이후 2경기에서도 헤카림은 소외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제이스를 빠르게 뽑으며 정글 pick을 2phase까지 내린 뒤에 녹턴이라는 조커 pick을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녹턴은 지난 tier list 영상에서도 밟은 녹턴으로 한번 조명해드린 적이 있는 pick입니다. 꿀벌 마크까지 달아주었던 pick이었죠. 프로씬에서는 대신 6렙 jungler이다 보니 초반 설계가 약하다는 점이 발목을 잡아 조커 pick 단계로 내려가 있었는데 하필이면 초반 프레딧의 bottom dive 설계가 실패로 돌아가면서 녹턴 쪽이 크게 웃고 snowball을 쭉쭉 굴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bottom ban pick에서도 제리 자야를 빠르게 ban한 뒤에 아펠리오스를 사용하게 유도한 뒤 직스, 제이스를 1phase pick으로 사용하는 poking 조합 전략을 구성하면서 담원 기아가 그려온 그림을 플레이까지 제대로 보여주었습니다. 필살기를 썼다 봐야겠네요. 3경기까지도 헤카림은 전혀 등장하지 않았고 리신이 계속해서 ban이 되었습니다. 헤카림에 대한 평가가 프로팀들 사이에선 오늘 경기에 한해서는 확실히 확 내려갔다 볼 수 있었죠. 트페를 풀어준 것이 상당히 의외라 볼 수 있겠고 3경기에서도 자야를 1phase pick으로 가져오면서 프레딧 브리온은 굉장히 자야를 높게 평가했다 복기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헤나 선수가 자야가 비주류인 시절부터 자주 사용해왔다는 점도 고려는 해야겠습니다. 이렇게 트페를 풀어준 것에 비해 준비해온 조합은 살짝 매콤한 맛이 떨어지는 예상 가능 범주 안에 있는 프레딧의 조합이었네요. 오늘 경기를 통해 알 수 있었던 점은 앞에서 설명한 ban pick의 틀이 크게 달라지진 않았으나 리신의 tier가 생각보다 더 올라갔고 헤카림은 대처할 방법도 많고 빠르게 고르기에도 껄끄러워졌다 정도를 추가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red팀에서 제리는 사실상 고정 ban으로 박아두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럼에도 제리를 상대할 수 있다 생각하는 팀이 존재할 수는 있겠습니다. 한편 아펠리오스를 직스로 카운터치는 전략이 유효함을 담원은 보여주었고 서포터 풀은 라칸, 레오나, 노틸러스 세 가지 챔피언만 등장을 하여 플레이오프가 진행될수록 서포터 ban 카드를 어떻게 섞느냐도 상당히 중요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플레이오프 ban pick의 큰 틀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이 정도의 틀만 알고 봐도 ban pick의 구도가 잘 보일 것이며 그 사이사이 등장하는 조커pick의 맛도 바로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